자, 현대건설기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내일은 오르는 오름주식티비고요. 자, 최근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를 드리고요. 여러분들 현대건설기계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십이일 날 실적 발표가 있어요. 내일 실적 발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들 설명드리고자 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잊지 마시고요. 아, 지금 자리에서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올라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실제 이 현대건설기계 매수하신 분들이 주로 많이 매수했을 때가 이 가격대에서 제일 많이 매수를 하셨어요. 육만 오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밴드에서 매수를 많이 하셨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보신 분들이 많다. 그리고 실제 여기 십일만 원 왔을 때 매도하신 분들이 꽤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가 이평선 수렴하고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많이 올라와서 여기가 이제 끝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게 당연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종목을 볼 때에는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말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왔는데 이 자리가 만약에 돌파되는 자리라고 하면 어때요? 돌파 매매 여기 매수 타점이잖아요. 그죠? 매수해야 되는 자리란 말이에요. 지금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월봉으로 보고 있는데 전고점이 어디죠? 여기에요. 십만 이천 원. 그리고 캔들이 거의 지금 십만 천삼백 원이니까 거의 근접한 상태죠. 자, 이 자리가 돌파되면 뭐가 되는 거죠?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현재 추세가 죽었나요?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나서 그 물량 받아서 이제 주가 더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은 지금 정방향 추세죠. 그리고 정배열 추세고 주가가 올라가고자 하는 의지가 높죠. 자, 여러분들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종토방에서 조회수 몇 개 있어요? 이십사 개죠. 제가 이걸 왜 설명드리는지 아세요? 자, 이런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갈 때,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차익 실현이 나오는 시점은 어디냐면요. 여기 있는 이게 오백 개, 천 개 나오면 그때가 고점이에요. 그러면 현재 현대건설기계는 이십사 개면은 여러분들 개인들의 관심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이 십만 천사백 원이라도 개인 투자자 많이 샀다 안 샀다? 안 샀다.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주가 떨어질 이유 있다 없다? 없다. 이해되셨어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자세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실적이랑 기관외인 수급까지도 체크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오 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사월 이십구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오만 오천구백 원이었고요. 잠시 한 십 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보이시는 예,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칠만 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오만 오천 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구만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다섯 종목이다. 그러면 다섯 종목에 백만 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십만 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오십만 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티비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나요? 자, 지금 개인들만 엄청 팔잖아요. 개인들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개인들만 엄청 팔고 있죠. 기관 어때요, 여러분들? 미친 듯이 사고 있죠. 외국인 미친 듯이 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주식경화 중에 이런, 이런 말 있죠. 내가 팔면 올라요. 현대건설기계 지금 십만 원이잖아요. 이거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되면 그때서야 개인들 매수 들어갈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재 자리에서 쪼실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지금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전부 다 매수잖아요. 풀매수잖아요. 이런 종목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없어요. 삼성전자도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은 어때야 돼요? 사야 돼요? 팔아야 돼요? 고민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박상철이 얘기하잖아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 사시면은 여러분들 뭐가 없어요? 실패가 없어요. 네이버 종토방에서 막, 막 천 개, 이천 개 이런 것만 쫓아다니니까 손실로 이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 수익 보는 사람 비율이 몇 프로인지 아세요? 삼 퍼센트예요. 구십칠 퍼센트는 손실이야. 똑똑한 사람들은 현대건설기계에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 아둔한 사람들은 이 구십칠 퍼센트만 쫓아다니는 거예요. 솔직하게 오픈하는 거예요. 왜? 현대건설기계는 뷰수가 많이 안 나오니까. 그럼에서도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솔직하거든요. 제가 뭐 이거 영상 찍어갖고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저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재밌고 일단, 그리고 이렇게 분석하면은 저도 공부를 많이 해요. 여러분들 아닌 거 아니라고 또 댓글로 다 달거든요. 그래서 공부 많이 하고 수급 보고 대응하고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다 오픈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이익을 쫓는다라고 하면은 뭐, 뭐 엄청나게 조회수 많은 종목들만 찍겠죠. 근데 제가 저는 솔직하게 올라갈 종목들만 드리고 있으니까 현대건설기계를 지금 사셔도 된다라고 드리는 말씀이에요. 특히나 내일 이제 실적 발표가 있는데 실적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볼 때는 보통 실적을 볼 때 전년 동기 대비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 삼 분기, 예, 삼 분기죠. 매출액이 팔천백억이고 구천억이잖아요. 영업이익은 사백삼십억에서 사백십육억으로 좀 줄었어요. 하지만 당기순이익이 어때요? 백십오억에서 이백사십사억으로 늘었죠. 그러니까 긍정적이라는 거죠. 영업이익은 줄었지만 당기순이익은 증가했잖아요. 매출도 증가했잖아요. 안정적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현대건설기계에는 긍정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현대건설기계가 좋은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뭐죠, 여러분들? 여기 규모가 얼마냐면요, 칠백이 조입니다. 칠백이 조. 우크라이나 재건하는데 필요한 돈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주가가 어떻게 해요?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 아, 지금 십만 원인데요. 이거 지금 가격 안 올 수도 있어요. 어느 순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계서 십만 원을 여러분들이 구경할 수도 없는 순간이 올 때가 있다니까요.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한테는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 있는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문자 알림 서비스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하는 자리에서는 매수합니다 문자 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또 매도합니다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자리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드릴 수도 있고요. 지금 자리에서 돌파하고 캔들이 십일만 원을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가 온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또 매수합니다 문자 신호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대건설기계 더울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고, 그 안에서 지지와 저항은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으로 흘러갈 텐데, 예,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 문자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